이번에는 오동동 타령입니다. 자, 기생들의 장구 소리인지 방구 소리인지 노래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동주야 다리 말고 오동동이냐 동동주 술방동이 오동동이냐. 아니요 아니요 무전비 오는 바닥 물소리 오동동 오동동 또 재미없어 덕수봉 하는 간장 오동동이요.
자, 이 절. 멋쟁이 기생들을 장구 소리가 오동동 밤을 새우는 게 한량님들 밤노름이 오동동이요. 기생들 장구 소리를 엇대서 기생들 방구 소리라고 했었어요. 야인초 선생이 지은 노래에 대중들의 반응이었죠. 자, 동동주 기생, 이런 실제 모멘텀의 단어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펼쳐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여수 오동도냐 마산 오동동이냐, 마산 오동동의 통술거리의 사연을 읊었던 노래입니다. 마산 오동동 통술거리는요, 신라 경덕왕 때 골포 또는 합포라고 해요. 여기 합포가 임진왜란 이순신 장군의 합포 해전지입니다. 이게 실제 해전지가 그곳인지 또는 요 옆에 곳이 다른 곳인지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어서 그런 의견들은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마산포, 마산부, 마산시로 창원시 마산 회원구로 바뀌어옵니다. 오동동은 오산리의 오와 동성리의 동, 천구백십사 년에 일본 제국주의 조선 총독부에서 지명을 통합할 때에 오, 어? 오동동으로 진 거죠. 오산리와 동성리, 오동동으로 짓게 되는 겁니다.